온 가족이 손으로 사부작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이런 재활용 재료들을 이용해서 매트를 짜는 위빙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재활용 재료에는 택배 박스, 일회용 포크, 뽁뽁이, 비닐, 안 쓰는 천들 혹은 뭐 안 입는 옷들을 잘라서 위빙을 해볼 거예요. 이 택배 박스를 잘라서 위빙 틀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정사각형의 박스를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열다섯 개의 홈을 내줄 거예요. 자로 일 센티미터 간격을 체크를 해주고 잘라줄 거예요. 이 정도로 홈을 내주면 아래도 마찬가지로 같은 위치에서 열다섯 개. 날실을 이 홈에다가 걸어볼 거예요. 박스 뒷면에 날실을 잡으시고 이렇게 길게 빼주세요. 첫 번째 홈에 딱 끼워주세요. 그다음에 아래 홈 끼워주시고 팽팽하게 잡아당기면서 뒤로 돌린 다음에 또 그 다음번 홈에 끼워주시고, 네, 다 걸었어요. 뒤로 돌려서 두 줄을 같이 묶어주세요. 날실에 씨실을 끼워줄 건데 천을 자를 때는 여기 그리고 여기, 여기 이렇게 위아래에서 잘라주시면 돼요. 중요한 거는 끝까지 다 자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이 정도의 서로 붙어 있을 수 있을 정도의 남겨주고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실처럼 길게 연결이 되게 되겠죠? 먼저 처음에 날실 밑으로 들어갈게요. 그 다음에 이거 건너뛰고 다음 거 밑으로 들어가고 건너뛰고 밑으로 들어가고 잡아당겨서 이 정도의 실꼬리는 남기고 이 실꼬리를 정리를 해줄게요. 마찬가지로 위아래로 서로 교차시켜서 일회용 포크로 여기를 일직선으로 맞춰주세요. 반대 방향으로 넘어가 줄 건데요. 어, 아래 줄과 다르게 건너뛰고 이렇게 들어가 줄게요. 아래 줄과 반대로 엮어주시면 돼요.
당겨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또 빗어주시고요. 이거를 반복해서 남아있는 실꼬리는 아까처럼 정리를 해줄게요. 마찬가지로 위아래로 교차시켜서 뒤로 쏙 넣어줄게요. 자, 이제 이 마지막 실꼬리는 한 줄을, 마지막 쌓은 한 줄을 벌리고 그 아래로 정리를 해줄게요. 그 밑줄로 정리를 해주시고, 네, 다 쌓였습니다. 박스 뒷면에 나이실을 가운데로 잘라줄게요. 나이실을 틀에서 빼줄게요. 걸려있는 나이실을 두 가닥씩 서로 묶어줄 거예요. 나이실들을 짧게 잘라줄게요. 그리고 뒷면에 아까 실꼬리 정리했던 이런 꼬리들을 조금 바짝 잘라줄게요. 완성되었습니다. 이 작은 매트에는 이렇게 화분 같은 거를 놓아주셔도 되고, 뭐 뜨거운 냄비 받침이나 아니면은 차 받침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.